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부크 선교회 윤은제 전도사.
문예진 간사입니다. 혹시 양화진 관련된 영상 일 편을 보고 오셨나요?
저는 보고 왔습니다. 저는 차 타고 오면서까지 열심히 한 세네 번을 더 반복하면서 계속 본 것 같습니다.
역시 에이부크의 일 등 공신이시네요. 저는 한 번밖에 안 봤습니다. 어쨌든 자, 지금 저희가 온 곳은 합정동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인데요. 저희 일 편에서는 양화진 관련된 역사에 대해서 실내 촬영을 했다면 오늘은 현장 답사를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온도가 최고 삼십칠 도 폭염의 날씨이기 때문에 후딱 찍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네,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은 지금 총 사백십칠 명의 선교사분들과 그 가족들이 안장되어 있는데요. 여기 총 안장되어 있는 나라 수는 열다섯 개 국이라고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선교사 그리고 그와 관련된 가족분들은 총 백사십오 명의 일곱 개 국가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혹시 저희 뒤쪽에 있는 한번 국기를 봐볼까요? 이 국기는 여기 초입부터 왜 있냐면은 선교사님들이 안장되어 있는 나라와 관련된 국기입니다. 자, 전도사님, 자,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혹시 아는 국기가 있으면 차례대로 설명을 해주실래요?
미국이죠. 그 다음에 스웨덴, 어, 일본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국 국기와 비슷한 호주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캐나다, 그 다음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국인 것 같습니다. 네.
<gasps> 맞습니다. 총 일곱 개 국가 중에서 여섯 개 국가를 맞추셨어요. 상식 이상이시네요. <laughs> 자, 전도사님이 말해주지 못한 하나의 국가는 아프리카 남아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내부를 들어가서 누가 어디에 묻히셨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저희가 지금 첫 번째로 온 곳은 베델 선교사님의 묘원입니다. 베델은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라면 꼭 들어봤을 법한 이름인데요. 이분은 영국인 기자 출신으로 대한매일신보를 창립하신 분이십니다. 이분은 영국인의 입장에서 일제강점기의 만행을 적나라하게 폭로하신 분이었는데요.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영일동맹을 맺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기사를 실을 수 있었습니다.
이 베델이라고 하는 영국인 기자는 고종에게 하사받은 이름이 배설이었는데요. 우리에게 아주 친숙하고 익숙한 이름이죠. 이 베델이 낯선 곳 조선 땅에 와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 헌신한 내용을 기억하면 어떨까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또 죽을 것 같아요.
아,
어, 우리 잠깐 여기 한번 보고 갈까요?
아, 네.
자, 여기는 벙커 부부의 묘지인데요. 혹시 전도사님, 정동이라는 곳을 들어보셨나요? 아니, 가보셨나요?
지역인가요?
<laughs> 자, 정동, <laughs> 정동진은 강원도에 있는 데고요.
<laughs> 정동진은 들어봤는데, 그 정동진은, 아, 네.
정동은 덕수궁 일대를 정동이라고 합니다.
아,
거기에 덕수궁도 있고 뭐 배재학당, 정동제일교회 등등등 저희 근현대사 역사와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공간인데요. 이 벙커 부부 중에 남편이었던 벙커 선생님께서는 처음에 육영공원에 있었던 교사로 들어오셨다가 나중에 배재학당으로 이동을 하십니다. 근데 배재학당에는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함께 활약을 했었는데요. 대표적으로 윤치호, 서재필 들어보셨나요?
서재필 들어봤습니다.
네, 서재필 혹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아실까요?
아, 제가 그 역사 지식이 좀 짧아요.
오케이, 이름만, <laughs> 이름만 들어본 걸로 만족합니다.
들어보기만 했어요.
자, 그러면서, 어, 비슷해요.
글 쓰시던 분인가요, 혹시?
박사님이셨어요. 네. <laughs> 어쨌든, 그, 그 배재학당에서 이승만 박사님도 이, 이때 당시 학생이었죠.
음.
이곳에서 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부하시면서 선교사님들과 밀접하게 관련을 맺었는데요. 하필 이승만 선생님께서 학생운동, 즉 독립운동을 하시다가 감옥에 끌려가십니다. 그때 이 남편 벙커 선교사님께서 이승만을 직접 감옥에서 만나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되면서 이승만 선생님도 그때 학생이었지만 그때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만나게 됩니다. 아주 엄청난 복음과 구원을 전해주신 정말 은인인 선교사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그런 선교사의 역할로 쓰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저는 이승만 대통령이 감옥에서 어, 복음을 접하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까지는 알고 있었는데 그 복음이 누구로부터 전해졌는지는 오늘 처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그 독립과 관련된 역사는 기독교로부터 시작이 되고 기독교로부터 마쳤다라고 과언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큰 복음을 전해주신 귀한 선교사님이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어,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저에게요. 네.
왜 긴장하시죠?
네, 간사님께 궁금한 것이 있는데, 어, 사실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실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이승만 초대 대통령에 대해서 조금, 어, 왜곡되어진 어떤 그런 역사의 그런 가르침으로 인해서 잘못 알려져 있는 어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정보와 그런 지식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네네.
혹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혹시 교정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다면, 보완해 주실 만한 부분이 있다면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사실 역사를 배워, 배우기로는 이승만 전 대통령님께서 독재자로 많이 알려졌는데요. 사실 그 독재자로 알기보다는 정말 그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세운 건국의 대통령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팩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추가적으로 이 벙커 선교사님의 아내분은 그 지금의 정신여자 중고등학교를 설립하신 분이에요. 지금 기독교 학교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거든요.
음.
그래서 두 부부가 함께 기독교 선교의 앞장신 부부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보면 정신여자 중고등학교 교직원, 또 정신여자 중고등학교 동창회 일동 이렇게 해가지고 네, 추모비를 하나 이렇게 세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기독교 역사가 아주 굉장하게 쓰임을 받았죠.
아, 네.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저희가 세 번째로 온 곳은 헐버트 선교사님의 묘원인데요. 헐버트 선교사님께서는 육영공원의 영어 교사로 오셨다가 와이엠씨에이라고 하는 기독교 단체를 창립하신 분입니다. 이분은 우리 역시 전도사님, 저희 천구백오 년에 일본과 맺어진 조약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을사늑약이라고, 네. 촬영 전에 간사님이 알려주셨죠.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
<laughs> 을사늑약이라고 해서 일본과 조선이 강제적으로 그리고 불법적으로 맺은 저희의 외교권이 박탈된 조약이었는데요. 이 을사늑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서 고종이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러 가달라고 밀사로 파견되신 분이 이 헐버트 선교사님이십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 밀사가 아쉽게도 실패되었지만 이후에 헐버트 선교사님께서는 그러면은 헤이그 특사라고 하는 만국평화회의에 한번 참여해봐라 라고 권고를 해주셨고, 거기서 저희가 특사로 파견이 되어서 부당함을 그래도 알릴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어요. 특히 이 헐버트 선교사님께서는 저희 한국에 대한 애정도가 너무나 크셔서 그 해외에서도 계속 한국의 그 독립을 위해서 운동을 하시다가 우리가 해방된 이후에 한국에 들어오신 다음에 한국 땅에 묻히고 싶다라고 소원을 하셔서 이곳에 묻히게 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조선인보다 조선을 더 사랑하시고 아끼셨던 분이신데요. 이러한 헐버트 선교사님 외에도 다양한 선교사님들의 그 업적을 우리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입니다.
자, 사십사 번이 다음 촬영 장소는 스크랜턴 부인의 묘지입니다. 전도사님 혹시 조선에 세워진 최초의 여성학교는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제가 아무리 역사 지식이 짧아도 그 정도는 압니다. 그 정도는. 유관순 열사가 다니던 학교 맞나요?
맞아요!
네.
어디죠?
이화학당입니다.
<gasps> 그렇죠. 이 정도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laughs> 자, 어쨌든 이 이화학당이 우리 조선의 최초 여성 학교인데요. 그 이화학당을 세우신 분이 이 스크랜튼 부인이십니다. 이 스크랜턴 부인은 이화학당뿐만 아니라 보구녀관이라고 하는 여학생 그 회관도 함께 창설을 하시는데요. 이분은 본인의 아들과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전도 대폭발을 일으킵니다. 그러면서 상동 감리교회, 동대문 감리교회, 아현 감리교회, 이 교회를 창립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을 주신 분이에요. 우리 이분의 업적을 잘 생각하면서 지금의 이화여대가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학교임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시오!
네, 지금 저희가 온 곳은 헤론 선교사 묘원인데요. 전도사님 혹시 헤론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들어봤죠? 아, 우리 예진 가사님께서 앞전에 우리 미리 설명해 주신 양화진 선교묘원 파트 원을 제가 열심히 보고 왔습니다. 이 헤론 선교사님은 이 양화진 선교사 묘원의 가장 첫 번째로 안장되신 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전도사님 정말 열심히 복습하셨는데요. 이 헤론 선교사님 덕분에 지금의 양화진 묘원이 조성이 됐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사실 저희가 일 편에서도 말했다시피 광혜원, 즉 제중원이라고 하는 병원을 설립하신 분이 알렌 선교사님이셨는데요. 그 알렌의 대를 이어서 이 대 원장이 되신 이 헤론 원장님께서 사람들을 치료하시다가 본인이 전염병에 걸리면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외국인 시신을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건지 대해 두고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그때 조선의 날씨가 오늘날의 날처럼 너무 더웠던 폭염이었어요.
자, 그래서 그때 외국인의 시신은 인천에 마련이 되어 있는데 한양에서 인천까지 가는 거리가 너무 멀었고 그 과정 속에서 시신이 부패할 게 자명했습니다.
너무 더워요.
그래서 여러 선교사님들과 그의 후손들이 안 된다, 우리 서울 근처에 양화진 이 근처에 선교사 묘원을 따로 만들어놔서 이곳에 안장시켜 달라 라고 해서 제일 처음으로 안장되신 분이 헤론 선교사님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한 사람의 파견으로 병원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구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본인이 희생을 당하시고 그 희생된 과정 속에서 이 묘원이 성립된 거는 정말 하나님의 큰 역사라고 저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멘.
네, 저희가 여섯 번째로 온 곳은 아펜젤러 가족분들의 묘원인데요. 저희 앞에 있는 큰 비석을 전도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실래요?
우리는 부활절 아침에 이곳에 왔습니다. 그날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께서 이 백성을 얽어맨 결박을 끊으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유와 빛을 주시옵소서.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제물포에 상륙하신 첫 기도.
네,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 조선에 파견이 되실 때 이러한 기도문을 가지고 입성하셨습니다. 자, 얼마나 그 조선 땅에 그 자유가 없는 이 험난한 상황을 인지하셨고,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그 복음의 자유를 선포하시는 마음가짐이 어떠했을까 이 비석에 잘 담겨져 있는데요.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는 미국의 북감리회에서 파견된, 특히 조선에 파견된 첫 번째 선교사님이십니다. 이 아펜젤러의 따님분도 우리 조선 땅에 태어난 첫 번째 서양인이셨는데요. 이 두 분 다 모두 조선의 독립과 그리고 복음 전도를 위해서 힘쓰셨습니다. 특히 아펜젤러 선교사님께서는 우리 아까 정동 얘기 꺼냈죠. 그 정동에는 배재학당이라고 하는 인재를 육성하는 학교가 있었어요. 그것을 창립하신 분이시면서 이 인재 육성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 학교에서 나, 나타난 분들이 누구냐? 이승만 박사님, 그리고 서재필 또는 윤치호 등등의 수많은 독립운동가를 배출한 공간이기도 했는데요. 이곳에서 얼마나 학업과 또는 교육에 힘써 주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아펜젤러의 따님이 이화학당을 이화여자 전문학교로 승격시키시면서 초대 교장이 되셨고, 그 학교가 지금의 이화여대로 발전이 됐었죠. 그래서 평생을 이 조선의 복음사역을 위해서 힘쓰시다가 마지막에 목포로 선교사업을 가시던 뱃속에서 한 명의 조선의 여학생이 바다에 빠지게 되자 그 여학생을 건져내시면서 본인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처음에 왔을 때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 자유의 얽매인 걸 풀어주기 위해서 조선 땅에 오셨지만 결과적으로 이 바다에, 이 캄캄하고 차가운 바닷속에 영원히 목숨을 잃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사역, 교육사업에 굉장히 가족분들이 힘써 주셨어요. 저희 선교회도 교육적인 그리고 복음적인 측면에서 목숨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
아멘 곱하기 천입니다.
<laughs>
쫄긴 쫄긴 것 같아요. 어, 저기 베어드 적혀있는.
일곱 번째 방문한 곳은 베어드 가족 선교사님들께서 묻힌 곳인데요. 평양에 있는 숭실대학교를 설립하신 분이십니다. 이분들이 부산에도 교회를 하나 건립을 하십니다. 그곳이 바로 초량교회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한강 이남에 최초로 세워진 교회인데요. 이곳의 역사가 굉장히 길어요. 왜냐? 이곳에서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이 초량교회 목사님을 하셨었고, 그 일제강점기에서 초량교회가 대표적으로 신사참배를 반대한 곳입니다. 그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주기철 목사님께서도 순교를 하신 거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한국전쟁 시기에 우리 남한이 서울을 점령당하고 계속 밑으로 남하하면서 부산만 임시 수도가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초량교회 교인들 그리고 더불어 그 주위에 사는 사람들이 교회로 한 곳에서 모여서 기도회를 해요. 우리 나라를 살려달라. 이 나라는 하나님이 건국해 주신 나라인데 이 상태로 공산주의 정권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밤낮 없이 울부짖으면서 기도하신 결과로 맥아더 장군님께서 이끄신 어떤 작전일까요?
인천 상륙작전이죠.
그쵸. 인천 상륙 작전을 성공하게 됩니다. 물론 그 수많은 군인분들이 목숨을 지켜가면서 이뤄낸 작업, 작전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셔서 승리를 이끈 결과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즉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개인 가운데 또는 국가 가운데 위기에 처할 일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역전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믿습니까? 아멘! <laughs> 저희도 이 초량교회 그 주민들의 마음 그리고 이 교회를 설립하신 베어드 가족분들의 마음을 잘 알아서 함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익숙하고도 많이 들어본 선교사님이 안정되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언더우드 선교사님 너무 익숙하고 많이 들어봤거든요.
혹시 언더우드 선교사님에 대해서 아시나요, 전도사님?
일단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언더우드의 기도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언더우드의 기도라는 찬양의 가사가 어떻게 되냐면, 주님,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
어지럽고 메마른 땅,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그러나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우리 주님이 일하십니다. 라는 가사예요.
음.
또 제가 알기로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아마 초대 성경 번역 그 위원회의 위원장을 맡으셨던 분이 아니셨나.
음.
네, 맞나요?
맞습니다.
아, <laughs> 다행이다.
역시 지금 신학 공부를 하고 계셔서 아주 지식이 뛰어나신데요. 우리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조선에 최초로 온 선교사님이자 이분이 우리 교육과 학업에 대해서 굉장히 열의를 가지신 분입니다. 특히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우리 장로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합동측 교단을 영향을 준 선교사님이신데요. 저희 그 광화문이랑 서대문 사이에 아주 큰 교회가 하나 있어요. 혹시 새문안교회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네, 들어봤죠.
그 교회 설립에 영향을 주신 선교사님이십니다.
음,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 또 학업에도 열정이 많으셔서 연희학당을 건립을 하시는데요. 그 연희학당이 지금의 어느 학교가 됐을까요?
연희학당이요? 연희동은 어딘지 아는데.
힌트! 박지원 간사님.
연세대학교?
어, 그렇죠. 연희학당이 나중에 이 세브란스 병원과 합쳐지면서 연세대학교로 발전이 됐어요.
아,
그래서 이 학교를 설립하시는데도 굉장히 큰 공헌을 해주신 분입니다. 그리고 전도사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한글, 한영, 성경 번역에 앞장서신 분이셔서 저희가 지금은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는 성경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다 중국어, 영어로 쓰여진 거를 이제 한글로 번역해 주시고 영어 번역까지 힘써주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뒤에 보면은 이 가족분들의 묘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총 사 대에 걸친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가정이 이곳에 묻혀 있고요. 지금 후손이 피터 언더우드 분은 어디에 계시냐? 현재 연세대학교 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십니다.
어.
그래서 이런 언더우드 선교사님 그 한 분으로 인해서 모든 복음과 이 학업의 뿌리가 현재까지도 이어짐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전도사님이 초반에 말씀해 주신 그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노래와 일맥상통하게 정말 지금은 깜깜해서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빛을 발해 주신다는 그 사명을 가지고 저희 선교회도 열심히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네, 아홉 번째 방문한 곳은 에비슨 가족의 묘원입니다. 저 혼자 나왔어요. 자, 에비슨 가족은 저희 조선과 어떤 연관이 있냐? 제중원의 사 대 원장이었던 에비슨 원장님께서는 나중에 세브란스 병원을 건립을 하십니다. 이 세브란스 병원이 연희학당과 합쳐져서 지금의 연세대학교가 됐죠. 그래서 우리 수많은 조선인들의 목숨을 그리고 병들을 고치신 분이 지금의 세브란스 대학교 설립에 영향을 주신 분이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전 아쉬운데요.
어, 그럼 더 돌아요.
더우니까. <laughs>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삼십칠 도 앞에서 이렇게 열심히 촬영 중인데요. 어쨌든 저희 마지막으로 온 곳은 이 홀 가족의 묘원입니다. 이 홀 가족은 남편, 아내, 아들 부부 다 같이 선교를 위해서 희생을 당하신 분이에요. 자, 먼저 이 홀 가족분들, 즉 두 부부가 선교를 위해서 조선 땅으로 들어옵니다. 이 과정 속에서 남편이었던 윌리엄 홀이 전염병에 걸리셔서 사망을 하게 되시고, 로제타 홀이라고 하는 부인분께서만 살아계시는데 그때 임신 중이셨어요. 근데 임신 중이시면서 나중에 딸이 출산이 되었는데 딸도 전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즉 이분들은 우리 조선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의료사업을 펼쳐주셨는데 결국엔 다 전염병에 걸리면서 사망을 하셨죠. 그러다가 이 로제타 홀 여성분만 남으셔서 한국에서 최초로 시각 장애인을 위한 학교를 설립을 해주셔서 그때 당시 여성도 그렇고 장애인도 그렇고 정말 사람 취급도 못 받았던 시대였죠. 그러나 그분들의 인권과 그분들의 생명을 정말 귀하게 여겨주셔서 이 목숨을 바쳐서 의료사업과 학업에 열중하신 분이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열심히 의료사업을 하던 와중에 박에스더라고 하는 한국인 여학생이 있었습니다. 자, 이 여학생이 저를 닮아서 굉장히 청명했나 봐요.
네.
<laughs> 그래서 이 로제타 여성 선교사님께서는 이 박에스더를 키워주기 위해서 미국에 유학을 보내줍니다. 그래서 유학을 보낸 다음에 갔다 와서 우리 조선의 최초 여 박사가 되십니다. 그러면서 이 선교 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 하셨고, 특히 이 선교사님의 아들 부부는 조선 땅에 최초로 폐결핵 요양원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전도사님 혹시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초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항상 누가 와서 뭘 팔았거든요.
그게 뭔지 기억나세요?
실을 팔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크리스마스 되면은 스티커를 한 장에 삼천 원씩 꼭 팔았는데 그 모금 운동을 위해서 크리스마스 실을 처음으로 팔았던 분들이 아들 부부였던 거죠. 즉 조선인들의 수많은 목숨을 살려내시고 결국엔 본인 가족들이 다 전염병에 걸려서 사망했지만 마지막까지 우리나라를 위해서 희생해 주신 소중하고 귀한 가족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이렇게 자유롭게 복음을 접하고 전해 듣지만 정말 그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희생을 하셨는지 꼭 하루에 한 번이라도 기억하면서 감사한 마음을 잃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양화진 선교사 묘역을 우리 일타 강사, 아, 전 일타 강사인 줄 알았어요. 설명을 어찌나 이렇게 똑똑하게, 꽉 차게, 알차게 이렇게 잘하시는지. 아, 저희 선교회에 이런 대단한 인재가 어? 함께 사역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간사님, 저희가 에이부크라는 이 선교의 이름이 사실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시대적으로 잠자는 크리스천들이 일깨우는 어떤 그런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고자 우리의 선교회가 설립된 거잖아요.
네.
근데 제가 어, 우리 간사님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거는 시대적으로 잠자는 크리스천들을 일깨워내는 일과 우리가 올바른 기독교 역사관을 잘 정립하는 것이 과연 어떠한 관련이 있는가, 그것이 왜 중요한가를 한번 제가 여쭤봐도 될까요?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하지만 잘 대답해 보겠습니다. 네.
대본 없습니다, 저희 참고로. <laughs>
제가 생각하기로는 기독교라고 하는 그 역사는 인간이 물론 업적을 한 거지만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계획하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설립이 됐을 때도 물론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대한민국 국가를 선포하셨지만 그 과정에서 이승만 대통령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신 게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부크 선교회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거는 광야라고 하는 이 영적, 영적 상태가 영적인 민감성이 죽어진 이 대한민국의 현 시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올바른 섭리와 주관을 알려주고 배우는 과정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주관하시고 계획하시고 예비해 주시고 이뤄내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참 정립이 잘 되어야 우리가 믿음 생활도 올바른 역사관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네. 저는 신학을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어, 또 한편으로 이 역사가 왜 우리들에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어, 고민해 봤을 때 어, 성경적으로 봤을 때 이 성경의 인류 역사 가운데 인류가 항상 범죄하고 실수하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역사 가운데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땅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그 섭리 가운데 일어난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즘 이 시대 가운데에 역사가 잘못 왜곡되어져 가고 있는 것들이, 변질되어져 가고 있는 것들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또한 이 땅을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한 왜곡이 되어가는 현실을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지 않나라는 이런 안타까운 어, 이 현실을 우리가 실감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어, 양화진 선교사 묘역을 통해서 이 땅을 향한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그 은혜를 다시금 우리가 정말 기억하고 상기시키고, 또한 올바른 기독교 역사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재정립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나도 고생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우리 일 차 강사, 우리 지원, 아, <laughs> 우리 누구죠? 누구죠?
나 문예진이요.
네, 예진 간사님께. <laughs> 아니, 부부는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예진 간사님을 보면 지원 간사님이 생각나고, 지원 간사님을 보면 예진 간사님 생각나고 그런 거거든요.
아니에요. 일- 나만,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나만, 나만.
우리 오늘 일 차 강사로 너무나도 수고해 주신 우리 예진 간사님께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어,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까지 에이부크 선교회 윤은제 전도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문예진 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키만 주고 필요 없는 건 그냥 그냥. 아, 맞네. 표정 관리 잘하세요.
어, 그리고.